자, 준비되셨나요? 1분 안에 몇 개 하는지 시간 재겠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!
왜 고객 머리랑 틀려?
마네킹이 더 두꺼워.
응.
더 두꺼우니까 더 쉽지. 증모술 매듭 짓는 거 1분에 몇 개까지 할 수 있어?
음. 모르지, 안 해봤으니까.
한번 해볼까? 1분에 몇 개 할 수 있는지?
지금?
이거 약 발라놓고.
이렇게 이 상태로?
음,
이 상태로 촬영한다고?
어차피 몇 분 안 걸리잖아. 준비하고 촬영하고 몇 분 안 걸리니까 어차피 약 발라놓고 자연방치할 시간에 잠깐 몇 개 할 수 있나 한번 시간 재보는 거지.
<laughs> 해볼까? 해볼까? 너랑 나랑?
응? 아니, 혼자 해. <laughs> 나는 옆에서 찍고 있을 테니까.
아, 나 혼자 1분에 몇 개 하는지?
어,
그래, 한번 해보자. 재밌겠다.
그래, 알았어.
응,
일단 약 바르는 거 다 바르고.
어, 오케이.
알았어. 자, 준비되셨나요? 1분 안에 몇 개 하는지 시간 재겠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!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
다 들었어.
다섯 개, 다섯 개 못했어.
아, 왜 그러지?
다섯 개 못했습니다.
어,
오늘은 아쉽지만 다섯 개 못한 걸로, 네 개만 한 걸로 끝.
다시 한번 갈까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머리 펴야 돼, 머리 펴야 돼.
아, 나 이거 너무 아쉬운데?
아니, 그냥 아쉬움은 뒤로 하고 머리 핍시다.